오, 겁난다, 겁나. 아우, 바람 소리가 예술이다. 반갑습니다. 솔캠입니다. 간만에 또 내 캠핑 나와 가는 날이 또 태풍 타파 북상 중이라 하네요. 지금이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날 남해 쪽으로 지쳐서 거쳐서 지나가죠. 딱 남쪽입니다. 이쪽에. 뭐 일주일에 한번 가는 거 안 갈 수도 없고, 항상 내 가는 날이 일요일인데, 어휴, 저녁에 해 넘어갈 때 왔는데 바람이 엄청납니다. 예보상으로는 지금 음, 한 십 가까이 되는데 십이 아니에요. 여기는 강변이라가 엄청납니다. 캠핑장 어, 담당하시는 분도 퇴근하고 가셨어요. <laughs> 아무도 없어. 관리자도, 아, 이 말 해도 되나? 일단 제가 전화를 했죠. 무작정 들어온 건 아니고 제가 자주 오는 곳이라 가지고 돈 줄게, 캠핑 하고 싶다. 그래서 내일 결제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혼자 캠핑장에 지금 벨라 미니 쉘터 치고 있습니다. 지금 잘 안 들리죠? 오, 스트링을 여섯 개 했습니다. 보통 스트링을 한 적이 없는데 풀 스트링은 아니고, 와, 엄청납니다. 오늘 내 잠 못 자지 싶은데. <laughs> 지금 엉망입니다. 보여드릴까요? 자, 흔들리는 거 보이죠? 요거는 바람이 지금 이쪽에서 불거든요. 이쪽이 지금 막 들어옵니다. <laughs> 자, 벨라는 비 올 때는 여기 스트링 하시면 안 됩니다. 중간에 물이 고여요. 아, 여기 비 올 때는 스트링이 랜턴 하시면 안 돼요. 양쪽에 저기 보이죠? 예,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 양쪽에 그래야 됩니다. 날씨 좋은 날은 상관이 없는데, 예, 비 올 때는 랜턴은 최대한 바깥쪽에 걸어주세요. 절대 물이 비가 안 고여요. 그것만 아니면은 중간에 당연히 무게가 있으면은 비가 고이죠. 양쪽에 걸어주시면은 좋습니다. 아우, 씨, 엄청나. 지금 들려요. <laughs> 들리는가 모르겠다. 자, 비 올 때는 막걸리에 파전.
자, 이렇게 하다가 저 새벽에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순간 풍속, 아, 순간 풍속이 아니지. 풍속이 사십까지 지키래요. 사십까지 지키면 뭐 텐트 못 버티지. 텐트가, 백패킹 알파인 텐트가 순간 풍속 제가 알기로는 풍속을 삼십사까지인가 버티더라고요. 예, 테스트하는 영상이 있잖아요. 보통 삼십 조금 넘어지면, 삼십 넘어가면 부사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텐트가 아니고 쉘터거든요. 높이가 있는 거. 예, 바람에는 텐트보다는 조금 약한데, 일단은 지금 순간 풍속이 십 정도 되니까 막 흔들리고 있어요. 예, 제 생각에는 이십까지는 버티지 싶어. 음, 십은 무난합니다. 지금 뭐 그냥 눌리긴 눌리는데 특보입니다. 특보. <laughs> 오늘 저처럼 뭐 캠핑 가신 분 있는가 모르겠네요. 오늘 열두 시에 저녁 이십사 시지 새벽에 최고조로 이룬다 하는데, 저는 체험하러 온 게 아니고 힐링하러 왔어요. 힐링. 항상 제가 가는 날이죠. 이 날이. 오우, 야, 부서지겠는데? 항상 가는 날인데 맨날 하루 이틀 비껴갔는데 오늘은 제대로 날이 잡힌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쉘터가 부서지면은 차박할 생각입니다. 옆에 차도 있으니까 뭐 태풍 온다고 나온 게 아니고 항상 제가 캠핑 나오는 날 태풍이 왔네요. 무모한 짓이라 하는데, 근데 캠핑 오는 날인데 어떻게 안 가면 또 일주일을 기다려야 돼요. 오, 와우. 어. 아무도 없어, 캠핑장에. <laughs> 태풍 올 땐 파전. 막걸리에 파전. 아, 이거 파전이네. 맞네. 음. 오늘 하루도 무사히.
오늘 귀마개 가져왔는데 잘 안 들리죠? 귀마개 끼고 자야 되겠어. 어, 맛있네. 아우, 또 따버렸어, 또 따버렸어. 아, 빗소리 들리시죠? 우중 캠핑 한번, 예, 빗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아, 끝내줍니다.
아, 노트북하고 들고 왔는데 <laughs> 못 꺼내겠어요. 비 맞으면 안 되잖아. 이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 태풍인 태풍이네. <coughs> 엄청나네, 엄청나. 와, 영상으로 실감이 안 올 것 같아, 암만 해도. 아, 일단은 지금 풍속, 아, 예보상으로 십사 찍히거든요. 돌풍 빼고, 돌풍을 아시죠? 십사면은, 어, 더하기 한 십 정도 하시면 돼요. 십사면은 지금 이십사, 돌풍이 이십사 정도고, 지금 찍힌 게 십사.
근데 왠지 안 불안해요. 한 개도 안 불안해. 팩은 제가 지금 기본 팩을 쓰다가 태풍이기 때문에 지금 삼십을 박았거든요. 절대 안 뽑혀. <laughs> 안 불안해. 지금도 저 뭐 인터넷 네이버 검색하다가, 예, 막걸리 다 먹고 이제 맥주 두 개 사왔거든요. 오늘 시간이 좀 많아가지고. 절대 이거 나가가 확인할 필요 없어. 제가 세팅을 처음에 제대로 했기 때문에 삼십 분 걸렸거든요. 사 분, 오 분 만에 하는 걸 삼십 분 동안 했으면은 아시죠? 예. 스트링을 안 한 지가 십 년 넘었어요. 십 년 만에 내가 스트링을 땡겼어요. <laughs> 태풍 온다고. 그러면 뭐 말 다 했죠. 확인 안 해도 돼. <laughs> 또 이 모델이 또 약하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벨라 미니 쉘터가 저도 뭐 벙커돔을 이 년 썼거든요. 바람 불 때 써보고, 태풍 올 때는 안 써봤다. 뭐 강풍 올 때 써보고, 그래서 풍속 뭐 십사, 십오 이래 다 써봤는데, 오늘은 뭐 일단 기본이 풍속 이십이라 태풍이기 때문에 풍속 이십이에 돌풍 침해 아시죠? 더하기 십 하시면 돼. 돌풍은 이십이면 삼십이. 우리 알파인 텐트도 암만 튼튼해도 테스트하는 장면 있잖아요. 삼십삼, 삼십사면 다 무너져. 예. 그런 생각하시면 돼. 그 유튜브 검색하시면은 나오거든요. 삼십 넘어가면은 다 무너져. 사십까지 절대 못 가거든요. 근데 노지에서 텐트도 아니고 쉘터가 돌풍이 지금 십사니까 이십이, 이십사, 지금 이십사를 버티고 있어. 순간 돌풍을. 아우, 좋습니다. 막걸리 뭐, 분량이 딱 한 병인데, 뭐 두 개 딱 먹고, 분하 잘라고 태풍도 오고. <laughs> 일단 내일 아침에, 예, 살아서, 뭐 죽을 건 없지. 살아서 봅시다. <laughs> 나 무사히 어, 밤을 보냈네요. 아우, 새벽에 엄청났습니다. 어, 비 뭐 한 열두 시까지 오다가 비도 안 와. 어, 바람만 막 뒤에다 불다가 <laughs> 음, 또 새벽 세 시, 네 시에 또 비 오다가 어, 완전히 끝난 것 같습니다. 태풍이 소멸된 것 같은데, 아, 지나간 거죠. 아우, 밤에 풍속 뭐 이십이 이상 될 것 같던데 완전히 뭐 <laughs> 끝장났습니다. 어, 여기가 완전 초원이거든요. 바람 막을 만한 게 없어. 그냥 이 녀석이 그래도 참 잘 버텼네요. 팩도 다 덜 넣었는데 삼십 센티미터인데 한 이십 센티미터 넣었습니다. 뭐 풀 스트링 했네? 내가 봤으면.
자, 웬만하면은 여기 그, 거시면은 바람 쐬면 대부분 터져집니다. 자, 저는 아예 폴대에 힘을 여러 군데서 받게, 예, 세 군데서 힘을 받죠. 절대 안 터지거든요. 이런 부위가. 여기에 절대 하시면은 터집니다. 자, 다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자, 태풍 강한 바람을 이기는 법. <laughs> 자, 여기 안 했죠? 폴대에 있습니다. 힘을 여러 군데 받을 수 있게. 어제 설치하는데 삼십 분 이상 걸렸어요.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자, 요런 식으로 팩도 따로따로 해야 되는데 한 번에 다 묶었어요. 중앙에 팩 한 개 받고 스트링을 요런 식으로. 자립형 구조 쉘터나 텐트는 스트링이 생명입니다. 웬만한 바람은 어제같이 풍속 이십이 이상 되지 싶은데 <laughs> 다 버텨냅니다. 예, 삼십 되면은 한계가 삼십 조금인데 그때는 캠핑 하시면 안 됩니다. 어, 뭐 벙커도, 어, 저도 뭐 이 년을 썼지만은 벙커돔하고 뭐 거의 뭐 <laughs> 스트링하면 똑같은데 <laughs> 내가 봐서는. 어. 보통 뭐 벨라 쓰시는 분들 스트링을 잘 안 하잖아요. 근데 스트링만 하시면은 아, 이제 내가 이제 백 퍼센트 이제 장담을 한다. 자, 요런 식으로 매주시면 됩니다. 무조건 폴대에 웬만하면 벙커돔도 여기 당기면은 터져집니다. 텐트들 다 그래요. 폴대에 힘을 여러 군데서 받을 수 있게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에서 받죠. 풍속 뭐 이십 넘어가도 끄떡없습니다. 자, 밑에 사면에 다 이런 식으로 팩을 박아줬습니다. 안 밀리게 바람 들어와도. 아. 자, 여기가 이런 구조입니다. 바람 막을 구조가 없어요. 봄, 가을에도 텐트가 날아다니는 데거든요. 완전히 이런 데서 제가 태풍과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태풍에 덤비는 건 아니고 제가 나오는 날에, 캠핑 가는 날에 태풍이 와서 어쩔 수 없이, 예, 태풍과 함께 했습니다. 아, 그래도 바람 소리 때문에 허리 벌럭벌럭벌럭 거려가지고 잠은 좀 설쳤네요.
또 출근해야 되니까 또 접어야 되겠죠. 아우, 어제 스트링이 대박이었어. <laughs> 아, 아, 설치하면서 오래 잘했어 제가. 삼 등분을. 요거 쓰시는 분들은 요래 요런 식으로 바람 불 때 이쪽에 한 개씩 한 개씩 이래 박지 마세요. 이 벌어지거든요. 요거는 모아주는 형태잖아. 예, 벙커돔하고는 다릅니다. 아우, 한겨울에 뭐 칼바람, 아우, 이제 뭐 그거는 바람도 아니지. 아. 자, 이쪽도 스트링 세 개씩 여섯 개씩 당겼습니다. 자, 기존에 들어있는 줄입니다. 아, 절대 막 이래 흔들어도 <laughs> 요동이 없어. 다 그런 것도 없더라 어제. 와. 하여튼 어제 멋진 하루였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어, 찾아뵙겠습니다.